자, 출발. 발출, 발출. 수현이 줄넘기 챙겼어.
아빠가 생겼잖아.
그래, 줄넘기 오케이.
아, 놔두고 가는 거 없지?
자, 그래.
자기 지갑, 핸드폰.
다 챙겼어. 자, 바이바이. 가자, 가자.
Bye bye bye.
야, 휴지 챙기나? 또 차에서 코 풀어야지.
챙겼어, 챙겼어.
<laughs> 야, 독일을 떠나려고 하니까 날씨가 좋네. 희한하네.
비덴부르크를 떠나려고 하니까 날씨가 좋아져.
가자. 오케이, 마지막 한 번. 옳지.
진짜 우리가 날씨 요정인가 봐.
그러니까 우리 떠나니까 날씨 좋아지네.
응. 아, 팡 뛰어야지.
자, 출발. 출발.
<laughs>
출발 안 한다 하네.
아, 집 얘기하니까 진짜 많이 생각 집 가고.
이게 뭐 레스토랑 같은 것도 없나? 애들
레스토랑이 일단 안 보여.
밥도 못 먹겠는데.
지금이 2시 31분인데
아, 매콩 있었으면 좋겠다, 매콩.
콩 이런 거 없지.
그냥 이거 마을인 것 같아.
야, 다 왔어.
일단은 레스토랑이 안 보여.
야, 이게야.
Oh my God.
여긴가 보다.
오, 진짜다. 우리 음식점 있나?
골프장이야 여기 위에?
몰라 이게. 17. 야, 집 좋다 맞지?
토깽이!
야,
토깽아, 이제 뭐 할래?
참 독일 아름답네. 이거 애들이 이렇게 하는 거 이거.
아니, 그거 이렇게 하는 거예요.
어.
이렇게 하는 거예요.
야, 좋습니다.
토깽아, 재밌지?
여보 이 주변에 좀 찍어놔 봐봐.
에이?
주변이 너무 이쁘다.
왜 자고 있냐?
토깽아!
자, 예쁘다. 이제 우리 트리버그 마을로, 트리버그 마을인가 모르겠다. 트리버그.
버스 정류장이 어디예요?
버스 몰라. 이모가 버스 타고 가래.
550번.
오케이. 여기서 4, 5분만 걸어가면 버스 정류장 있대. 한번 가보자.
여긴가?
저거 아닌데.
빨간색.
오늘 저게 주변에 마을만 한번 그거 둘러보고 물하고 이런 거 뭐 살 거 있으면 사야 돼.
둘러보자.
응?
지금 오늘 홀리데이, 내일도 홀리데이. <laughs>
오, 벨기에차 뭐?
현아, 많이 현아, 버스 정류장?
멈춰! 맞아?
오케이. 넘버 550 50.
아, 버스 정류장이 50.
오케이.
오케이. 예.
오케이. 도착했습니다.
저 여기 앞에 성 있네요. 아, 그거 교회 있네요, 교회.
50 5시 11분에 온다는데요?
일단 5시 11분 지났는데 5시 반인데 지금.
5, 5, 0.
타자, 타자.
우와, 버스 대빵 좋다.
오, 와이파이 있어.
우후. 야, 옆으로 옆으로 가자. 이야, 와, 좋다 이게. 야, 독일 버스 좋다 맞지? 완전 좋다. 역시
와이파이.
된다, 된다, 된다.
네, 와이파이 TV 있죠.
와이파이 되나?
동네 좋네. 여기도 문 열은 것 같은데? 아닌가?
저랑 다른 느낌이다.
오. 버스를 잘못 타가지고 한 바퀴 돌았네. 다시 가는 버스를 타자.
<laughs> 마을 이뻤음.
다시 타자. 저 버스 다시 타야 될 것 같아.
가자.
다시 타자.
돌아온다, 돌아온다.
독일 기차역에 왔네.
CC.
CC. 여기까지 오면 안 되는데 우린 잘못 내려가지고. CC.
그래도 동네는 김에 독일 예쁘네.
아, 트리버그 역이네. 이거?
이 역은
근데 저 트리버그 다시 이제 버스 타고 다시 돌아와서, 에?
여기 시계탑?
시계탑이 온가 봐. 뭐하고?
젤라또 먹을까?
어?
젤라또 먹을까?
젤라또, 씨. 그만해, 젤라또.
젤라또 바로 앞에
야, 뭐하고 놓고?
능력 표시한다.
뭐하고 놓고? 이거 먹고.
피자집 말고는 없는 데가 없어.
맛있는 거 있나? 찾으러 가보자.
능력 표시하네.
얘들아, 폭포에서 물 내려오는 거야, 이게. 와, 시원하다.
그래.
일로 와봐. 이게 그 유명한 트리버그의 그 유명한 시계 그거래.
시계.
아빠 곰돌이.
이모가 얘기한대.
이모가 얘기했던 데지?
어. <laughs>
아빠 곰돌이 올라간다.
곰돌이 올라간다.
아, 내려가나? 어? 언제 올라가? 언제 올라갈 것 같아?
<laughs> 피자나 먹으러 갑시다.
어, 맞네.
저쪽으로. 정말 저거 왜 저렇게 가냐?
영현아.
영현아. 저 위로 가, 저게. 피자. 피자리아로. 아, 웬만하면 유럽에서 외식을 안 할라 했는데, 맞지? 와, 문이.
이게 웬 행제냐, 나는?
왜, 이거.
<laughs>
아, 지금 문을 닫아놔가지고 물도 살 데가 없다. 지금 수돗물 먹고 있고.
아니, 오늘 일요일, 어제 토요일, 오늘 일요일, 내일 뭐 크리스찬 holiday.
크리스천 holiday. 오케이. 피자나 간단하게 먹고 가자. 자, 한잔 하자, 우리. 자, our world of traveling, traveling world. 오케이.
마셔야 된다.
야, 다 마셔. 원샷이다.
네.
원샷이다.
네, 시작.
<laughs>
나 치킨 먹어볼게.
자, 우리가 생각했던 베이컨이 아니고 발냄새가 살짝 또
하몽이다. 생각보다 괜찮은데.
무슨 또 발레?
햄신 났다, 햄신 났다.
아니, 동훈이가 불만 갖지 말라고 하는 음식에 한해서야.
그렇지.
알았지?
얘들아, 맛있게 먹어라. 햄신.
한 입만.
한 입만.
동훈아, 맛이 어때? 괜찮아?
아, 나 이거 좀 치워주세요.
내면 안 될 것 같아.
아, 다 먹었다, 다 먹었어.
아, 우리는 진다 맨날.
내 엄마 모르게.
너는 좀 내가 엄마랑 얘기를 하고 싶어 도와달라, 아빠처럼. 와, 진짜 옆에서 듣고만 있네 가만히.
왜? 안 도와줘?
요 둘이 부부잖아, 편이잖아 지금.
<laughs> 요들이, 요들이.
우리도 뭉쳐야지.
요들이란다, 요들이.
금지.
아, 그러니까.
아, 잘 도착했습니다.
누르자마자 우리 맞는 대로 왔다. 아빠, 우리 스톱 누르자마자 바로 맞는 곳으로 딱. 이게 바로 우리 클라드.
그러니까 절로 건너가야지.
아, 여기 횡단보도가 저쪽이야.
버스 건너갈까? 어?
와.
엄마, 저 아저씨가 인사했어요.
어디?
아, 어떤 아저씨가.
저 아저씨.
아, <laughs>
Have a good night. Thank you very.
아, 여기 시간.
<laughs> Thank you. 자, 우리 집은 어딜까요?
저쪽으로 가야 됩니다.
건너갑시다. 처음에 차.
오늘 외식도 하고
횡단보도
차.
기분 너무 좋아.
외식도 하고 버스도 잘 타고.
잘 내리고. 진짜 좋네.
자, 우리 또 이 좁은 또 한번 봐야지.
몸 구경, 구경.
진짜 좁지.
5명 타면 끝.
5명 차면 우씨 쫄깃해 사람들.
조심하세요.
오.
이제 몸 펴도 돼.
아.
어.
커피가 좀 연하게 됐다. 미안하다.
괜찮다.
<laughs> 왜?
응?
왜 괜찮아? 맛봐봐.
아, 미숫가루 같은데.
<laughs> 연하다, 연해.
어, 괜찮네. 괜찮다.
뭐하노? 아침부터.
편집 흑수 많이 밀리듯. 사진 정리하고 막 이빠이다.
하이킹해라. 여보, 근데 여기 어제 비가 와서 그런지 모르는데 더 분위기 있다. 나가보자.
아, 또 비왔다. 짠. 오늘 하루 종일 비돼 있다.
나가보자. 아, 진짜가. 우리 포크 어떡하노?
모르겠다. 일단 수연이 좀 재워라. 일단 재우고 일어나면 뭐 우산 쓰고 놀든지 해야지.
그래, 우산 쓰고 나가자. 어쩔 수 없다. 우리는 확실히 날씨 요정이야. 확실하다.
현이 좀 찍어줘라. 저라고 있다.
춥지?
추워가지고.
집은 되게 좋거든? 딱 추운 거 빼고 다 좋아.
이게 난방이 돌았다 안 돌았다 이러네.
어, 추운 거 빼고 다 좋아.
야, 밖에 비 오고 이러니까 봐라.
유역수제비.
비 오고 이러니까 엄마가 뭐 끓여줬노? 수제비 미역 넣고.
제비제비.
야,
근데 우리가 말고 먹을 거 없지 않아요?
큰일 났어. 지금 오늘 노동절이라서 쉬어가지고 비상용 미역하고 막 다 썼어 이제. 오늘 하루 두 끼 먹어야 된다. 세 끼 안 된다.
아, 너무 쫄았다. 물 좀 주라.
저녁 못 먹어요.
저녁 못 먹어요. <laughs> 큰일 났다. 지금 9시 반밖에 안 되는데 벌써 한 끼 먹으면 안 되는데. 아, 진짜 뭐 슈퍼마켓 문을 안 열어. 물도 끓여서 먹는데.
하나도 안 열어.
물도 끓여서 먹는다니까 지금.
피자집밖에 안 열는데 피자집은 또 only cash만 달라고. 아,
오늘도 문 열었는 거 모르지.
나 거기 안 갈래 이제.
자, 오늘 또 춥군요. <laughs> 바람을 막는 자.
자,
여기는 비의 요정이야, 비의 요정.
맨날 비 온다. 와.
뭔가 느낌이
타이핑 같은. 오, 춥다. 근데 손 시려.
야, 오리 나왔다, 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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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리 우리한테 온다.
손 시려, 손 시려. 예인아, 로까, 로까, 로까.
오리 우리한테 온다. 어디?
저 있네, 오리 있네.
오리 두 쌍 우리한테 온다.
야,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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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즐거웠다.
<laughs>
징검다리도 아니고 나무다리.
저 말도 있다, 말. 말 보러 갈까? 오케이. 영현아! 빨리 와! 저 우산 뒤집기 하고 있다, 저거. 우산 뒤집기 하지 마, 빨리 와. <laughs> 우산 뒤집기 저거. <laughs>
엄청 고장나는.
저 진짜, 저 우산 야 고장난다, 그거. 우산 살라고 씨, 신발 다 젖었다, 또.
영현아. 이거 다이소에서 3,000원 주고 사도 되는데 여기는 10,000원 한단 말이야.
아. 그래, 우산 억수 비싸더라, 이게.
저 소리 들려. 뒤에 턱 밑에 수염 있다.
야, 진짜 자연 그대로도 맞지?
응. 얘는 무슨 말일까? 무슨 종일까?
맛있게 먹네.
먹방한다.
어.
우리는 오늘 미역국집에 먹방했는데.
우리는 미역수제비 먹었네.
나 전에 얘 누구 말이야?
맛있게 먹는다, 맞지?
무슨 말이야?
저 풀 뜯는 소리 들리는데, 두두둑.
소리 진짜 신기하다. 평소 말보다 작고 귀엽잖아.
아, 소리 좋다. 쟤들이 뭐라는지 아나? 종소리가. 11시, 11시. 노잼이야?
네.
웃어라.
아니 개인 집인 것 같은데?
아니다, 여기 뭐 팔던데.
아니, 앞에는 슈퍼마켓이고 뒤에는 개인집.
아, 개인집이가. 아씨. 동네는 좋은데 오늘 완전히 휴일이라 가지고 아무것도 없대.
물 진짜 깨끗하다 근데. 아까 저기서 먹으려고 했는데.
새소리 들린다. 들리지?
들린다.
어디서 들리는 걸까?
아빠 이거 순례길 아니에요? 생각해보니까.
순례길 아닌데? 순례길은 표현 날 건데. 조금만 여기 한번 올라가 보자. 상쾌하네.
공기를
그래, 조금만 걷다가 가자.
시원아 찢어진다.
어떻습니까? 상쾌합니까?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좋습니다.
좋습니다.
따봉.
영현아, 근데 어린이날하고 어버이날이 다 됐네.
네.
큰일 났네. 티니지 했겠네.
뭐라는지 알아?
뭐라는데?
어린이날은 그들 마음대로, 어버이날은 우리 마음대로.
안 돼. 그런 제안하지 마.
아, 숲이
여기 다람쥐는 분명 산다.
이게 진짜 뭐지? 살인마가 살 것 같지 않나? 나 항상 그런 생각이 있네. 살인마가 갑자기 나와가지고
저거 봐. 저 나무 뒤집 뿌리 좀 뽑혀가지고 이끼 큰 거 봐봐.
전기톱을 들고 나오는 거지.
왜?
응?
살인마가 산다, 이 안에 살인마가. 햄신이네.
난 우산살인마.
<laughs> 뭐랬더라?
우산으로
코 정도로 맞아. <laughs> 왜 맞아 맞나? <laughs> 언제?
얘한테 맞아봤어요.
트리플 샷!
하지 마라 좀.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자, 다음. 빨리 와! 영현아 뛰어!
야, 우리 목소리 울려.
돼지도 만들어 놓고.
엄마, 엄마,
<laughs> 삽이다, 삽, 삽.
엄마 소통해봐요.
얘들 이건 삽으로 만든 부엉인가 봐.
아.
리얼 크크.
야, 진짜 잘 만드신다.
아저씨 이거는 가스통. 가스통.
엄마 돼지 뛰니까 소통해봐요.
귀엽냐?
돼지 안녕.
왜? 엄마 돼지 뛰라서?
네.
<laughs>
나쁜 놈들. 저기 앵무새도 있다. 저기 봐라.
아니, 사슴 있다고 조용 좀 해라고, 조용 좀.
말하지 말라고. 말하지 말라고. 버스도 안 타서 속상해 죽겠는데 하지 말라고. 사고 맞아가지고.
<laughs> 아이, 목탄이지.
아우. 제가 먼저 갈게요.
야, 근데 진짜 산길 좋다. 좋아, 좋아. 이봐.
제가 먼저 갈게요.
야생동물이 오면 딴.
멋집니다.
자, 저희 투어분들.
아니, 그게 아니라 불바닥 걷는 거보다 훨씬 좋지.
아, 알겠어, 알겠어. 어. 아니, 아까 사슴 있어가지고 우리 조용히 가면 사슴 있어.
푹신푹신하니. 이거 뭐야?
아니, 좀 조용히 하라니까.
아니, 이게 뭐냐고.
아, 진짜.
이킨가?
왜 이렇게 궁금하게 많아?
만져봐봐. 원래 엄마 계획은 아까 갔던 데 있지. 버스 탈까 말까 했던데. 거기서 우리 내 온쪽 말고 저쪽으로 가고 싶었어.
Good shot!
저쪽에 가면 저렇게 연결될 것 같아.
땡.
자, 다 내려왔다.
우리
수고했다.
비도 그치고 날씨도 좋아지고.
비도 다 그쳤다. 아.
에이, 부드러운 건 거짓말이야.
지금 왜 나노?
내 말 무시해요?
이거 어디서 나는 소리야?
축음기.
운동하면서 무슨 노래일까? 와, 느낌 있네. 느낌 있어.
그렇지.
눌렀다. 밥이 눌렀다.
그렇지. <laughs> 자, 점심. 와, 엄마 잘 도와주네요. <laughs>
아니라고 옮겨왔다고.
안 옮겨왔다고요.
다리 저쪽 왼쪽 다리 더 벌려 가스나야.
오른손 가위가위보.
왔어. <laughs> 넘어와 빨리. 어제 소력장 어제 엄마한테 까불어 이게.
아이씨.
또 침 흘린다.
이겼다
<laughs>
돼지가 토끼한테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또 이겼다.
얘들아 빨리 와. 와, 시원하게 내려가네 물.
와.
여기가 입구야?
그런 거 같아.
아, 가보자.
얘는 그 겨울 구경이.
아빠, 이게 사람이 먹어요?
아니, 그거 다람쥐 먹이.
근데 이거,
다람쥐 찾으면 이제 줘. 어디에 줘야 될지 모르겠네.
땅콩만들!
그 땅콩이야.
땅콩이야?
어. 뭐, 먹지 마. 그거 다람쥐 주려고 샀어. 가. 자, 올라가.
나 아몬드 좋아하는데.
아몬드, 그 네가 먹는 아몬드가 아니라니까.
아니, 나 이거 아몬드 좋아.
<laughs> 안 돼, 안 돼, 안 돼. 먹으면 안 돼.
폭발해!
야, 폭포가, 저 위에 폭포 보인다. 오케이.
오빠, 빨리 와.
이야, 시원하다.
그러게. 이변 폭포보다 나은데요.
영현아, 뒤에 폭포. 현아, 그걸 왜 위험한, <laughs> 일로 와. 자. 우후. 와, 물보라가 튀네, 물보라가 튀어. 아.
물이 졸졸 내려와.
그래.
아니, 저기 봐봐, 이쪽으로.
영현아, 니 와 자꾸 돌멩이에 올라가노.
This my life.
현아, 빨리 와. 빨리 와. 머리 박는다, 빨리 와.
아, 여기.
빨리 와.
좋겠어.
얘들아, 봐봐. 저기도 물이 내려와. 나무 사이.
와, 진짜 자연 좋다. 우,
사람들 뜨거웠는데.
시원하구만. 야, 시원하다. 영현이 좀 빨리 오래라.
여기 어디 있는데?
그 안 온다.
쟤 뭐하노?
현아!
거기 땅콩 떨어져.
아, 장관이네.
예쁘다.
아, 야, 저 밑으로 가라.
여기 사진 한번 찍자. 아빠 봐봐.
오케이. 볶은 거야. 먹어봐.
응.
볶은 거지. <laughs> 이게 다람쥐 주려고 사는데 우리가 먹고 있음.
아니, 근데 이걸 어떻게 볶았냔 말이지, 내 말은.
몰라, 이거 맛있는데.
봐봐, 하나만.
<laughs> 사람들이 다 먹고 있었어, 그냥. 다람쥐 주지 말고 우리 먹자, 배고픈데.
가자.
나무가 막.
장난 아니다, 와.
야, 이거 얼마나 오래됐을까.
이제 뭐는 그만 막아.
아,
아니, 저기 안에 나무 안에 구멍 뚫린 거 봐봐.
네. 야,
야, 이 나무는 언제 쓰러졌지?
다람쥐 먹을 거 계속
이거 봐봐, 이끼 쌓인
어.
야, 나무가 먹어.
거 봐봐.
빨리 땅콩 한 개 더 줘. 맛있다.
다람쥐 거예요.
아, 좀 줘. 어, 그래, 오케이. 아!
어디가 미끄러워. 안 돼, 가지 마.
3초 만에 주면 됨.
어?
3초 만에 주워서 먹으면 됨.
야, 이끼 올라가지 말라고. 아, 오케이.
아따, 좀 빨리 좀 가자. 등 끓고 난리다 가자니까 등 끓고
아빠 호두 그만 먹어요.
땅콩 먹고 가자니까 진짜
누가 땅콩 제일 많이 먹을게요.
아빠 떨어진 것도 주워 먹고.
<laughs>
떨어진 거지. 뭐 3초 만에 주워 먹으면 되지 뭐 어때.
다람쥐 건데.
아, 이거 사람이 먼저지.
코코 좀 봐, 코코.
누나 괜찮아.
아빠 한 개만 더 줄래?
아, 진짜.
<laughs> 안 먹을게, 안 먹을게, 안 먹을게.
현아, 빨리 아빠한테 도망가.
아, 빨리 와, 이제.
저는 가치를 아빠, 그래도 가치가 좀 없네요.
<laughs> 돈이 또 배고프단다, 정우야.
어?
배고프단다. 야, 물이.
하나 앉아봐, 앉아봐, 앉아봐.
현이 조심해.
아니, 가지 말고.
현이 배 나왔네.
자, 여기 가서 앉아봐. 진짜 이 칼이 유명하긴 한가 봐.
이거 유명하지. 완전 유명하지, 이거. 우리 집에 있는 거는, 우리 쓰는 거는 3만원짜리 싸구려야.
근데 이거 51유로짜리 좀 간지난다.
이런 거 옛날 진짜 간지나지.
그러니까, 와, 무섭다.
이 스위스 거, 스위스 거. 원래 이게 유명해.
아, 이 가방 귀엽다. 애들 이거 하고 누구 따라다녀라.
와, 저 너가 뭐하노 또. 아, 자, 여기서 테이크아웃 해서 가자. 엄청 맛집인 것 같아. 피자 연기가 자욱하고,
어제도 문 열고 오늘도 문 열고.
현지 맛집인 것 같아. 그래서 피자를 해서 나가봅시다.
할 거야?
맥주 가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가자, 가자, 빨리 가자.
치킨 윙.
치킨윙 가자.
피자.
가자, 가자. 문 닫힌다. 가자. 아, 수고했다.
근데 여기 이탈리아 피자라고 돼 있었어요.
야, 이탈리아 피자. 아니, 저녁 8시가 넘었는데도 이래 밝다.
9시 넘어야.
한 9시 지금, 와. 아, 이제 봐봐, 도나. 1, 2, 3, 4, 5, 6, 7.
아니, 1, 2, 3, 4, 5, 6, 7, 8.
4, 5, 6, 7.
1, 2, 3, 4, 5, 6, 7, 18개 4.
16개. 3, 5, 10, 한 사람 앞에 세 조각, 한 사람이 네 조각, 네 조각.
아, 세조각밖에 못 먹네.
자, 먹어.
<laughs>
잘 먹겠습니다.
먹어.
잘 먹겠습니다.
야, 독일 끝났다. 독일 끝났다. 자. 야, 이제 저거 좀 먼저 먹는 배은망들.
오케이.
오케이. 먹자.
우와.
기름.
맛있어?
아, 뭐야.
나도 한 입 뜯어보겠다.
<laughs> 이빨이 낀나.